지금 이제 대선 주자들이 부동산을 규제하겠다고 선언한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자, 대선 이후에도 이런 정책에서 크게 변화는 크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좀 예상을 해볼 수가 있기 때문에 대선과 상관없이 하반기에는 공급이 부족하고 여기에 따른 이제 대출금리가 인하되는 이런 상황에서 유동성 유입은 하반기로 갈수록 더 나타날 가능성이 크다고 할 수가 있어요.
매부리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석희입니다. 이번 주 매부리 인터뷰, 요즘 서울 아파트 시장이 수상합니다. 거래량은 주는데 가격을 신고가를 찍는 곳들이 많아서 오늘은 한번 시장 얘기를 좀 해보고자 하는데요. 그래서 제 옆에는 시장 전문가인 박합수 교수님 모셨습니다. 교수님, 저희 시청자분들께 인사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지금 부동산 시장이 관망세에서 약간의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런 다각도로 시장을 분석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그리고 저희가 이제 대선이 얼마 안 남았는데 대선 이후에 새 정부에 거시는 기대, 이것만 꼭 했으면 좋겠다는 정책들도 하실 말씀이 많다고 하셔서 오늘 일단 초대를 했습니다.
네.
일단은 시장 얘기부터 해보고 싶은데 제가 요즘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은 이겁니다. 아니, 거래량이 주는데 가격이 올라가고 있는 지금 이 시장을 도대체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냐, 이거거든요.
지금 거래량은 별로 없지만 거래되고 있는 물량 자체가 일단 가격이 싸지가 않아요. 호가 자체가 좀 높게 돼 있는데 이 호가를 감수하고 사는 매수자가 한 명이 나타나면 전체적인 가격을 끌어올리는 이런 경향이 나타나고 있다고 볼 수가 있어요. 우선 가장 이제 시장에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그런 변수가 입주 물량이 턱없이 부족한 상황이에요. 공급이 부족하다 보니까 약간의 불안감이 있는 상태에서 대출금리 인하가 예고되고 있다. 지금 한국은행의 기준금리가 올해 한 두 번 정도는 인하될 것으로 예고되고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따라서 이제 유동성이 예금금리는 뭐 한 이 퍼센트 정도로 낮아지고 있고 예대차가 크지 않습니까? 그만큼 예금에 있어야 될 유동성이 서서히 부동산 쪽으로 진입할 수 있는 이런 여건도 만들어지고 있다. 여기에 이제 이 세 가지 변수에 따라서 매수 심리가 서서히 좀 살아나고 있다는 겁니다. 특히 물론 이제 실수요자 위주의 그런 접근입니다만 전체적인 매수 의지가 조금 더 살아나고 있기 때문에 시장에서 가격이 좀 올라가는 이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 근데 요즘 이 신고가가 나타나는 곳들을 보면 뭐 반포, <clears throat> 압구정, 대치, 잠실 뭐 요런 곳들이잖아요. 근데 사실 요런 곳들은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확대 재지정한, 강남 삼 구와 용산을 확대 재지정했을 때 타격을 받을 곳이라고 예상됐던 곳인데 그런 예상이 빗나가고 있어요.
네. 네. 자, 토지거래허가구역은 사실은 가격 안정 효과, 진정을 시키는 효과는 일시적으로 나타난다. 저는 그 뭐 효과를 한 달 이상은 안 갈 거다. 이렇게 좀 예상을 해볼 수가 있고요. 왜 그러냐면 지금 강남의 집값이 올라가는 거는 토지거래허가구역이 문제가 아니라 강남이라는 이런 그 고급 커뮤니티에 진입하려는 수요가 워낙 강하게 작용을, 작용을 하고 있어요. 여기에다가 물건을 몇 개 없는 상태에서 큰 부의 흐름상 지금 이 순간은 자산의 대물림 현상이 나타나는 시점이에요.
그러니까 부자들이 어, 그들의 이 세, 삼 세에게 아파트를 사줘야 되겠다. 그동안 내가 왜 못 사줬을까? 이런 아쉬움이 생기면서 대거 지금 아파트를 살려는 수요가 나타나고 있다. 그런 차원에서 강남의 거대한 자산 승계 과정이 나타나는 시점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반포가 됐던 압구정이 됐던 이런 고급 커뮤니티에 진입하겠다는 수요가 부자들의 이 세, 삼 세를 중심으로 집중되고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여파로 가격이 상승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음, 어쨌든 약간 트로피성 자산인 이런 고가 아파트를 사주는 분위기가 요즘 나타나고 있는 트렌드라는 거라는 거죠.
네. 예.
사실 제가 많이 받는 질문은 이런 거예요. 사실 뭐 반포, 압구정 이런데 보통 분들은 쳐다보기 많이 힘들잖아요.
네.
근데 이제 <laughs> 너무 비싸요.
아, 너무 비쌉니다. 네.
사실 쳐다보기도 힘들어서 딴 세상 얘기인 건 알겠는데, 이제 보통 그런 데들이 오르면 그것보다 가격이 낮은 지역들도 키를 맞춰서 올리는 경향이 있잖아요.
네. 네.
근데 이제 보통 이런 것들은 거래량이 많이 있어야 나타나는 현상인데, 이번에도 내가 뭐 가령 앞서서 얘기했던 곳들 말고 예를 들면 성동구, 마포구, 강동구 이런 곳에 있는 뭐 아현이라든지 행당이라든지 이런 곳들 있잖아요.
네. 네네.
그런 곳들 가격도 따라서 올라갈까? 내가 추, 추격 매수를 해도 될까? 이런 거를 많이 고민하시더라고요, 요즘. 어떻게 보세요?
아, 이미 이제 그들 지역 또한 이미 많이 올라 있습니다. 강남발 이런 가격 상승은 이제 통상적으로 마용성으로 확대되고, 마용성은 이제 마포에서는 뭐 영등포 일대, 그 다음에 뭐 성동구에서는 동대문이나 광진구라든가 이쪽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확산되는 모양새는 이거는 이제 계단식 상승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전형적으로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그래서 이미 서울에서는 그런 단계에 진입했다고 볼 수도 있어요. 강남발 상승이 마용성으로 확대되고 이게 동대문이나 영등포가 됐던, 아니면 이제 궁극적으로는 하반기가 되면 노도강이나 금관구까지도 확대될 수 있다. 물론 이제 강서양천이 있고 강동이 있습니다만 이렇게 좀 확대될 가능성이 높다고 할 수가 있고, 특히 이제 좀 우려되는 바는 하반기가 되면 경기도의 대표 선수들이 좀 출전할 확률이 높아요. 이미 가격이 올라가고 있는 과천, 거기에 이제 역시 공급이 부족한 그런 대도시죠. 수원, 용인, 성남 위주의 그런 지역들은 하반기 들어서 경기도에서도 가격 상승 여력이 충분히 나타날 우려가 있다, 이렇게 좀 봅니다. 그래서 이런 경향은 하반기 되면 거의 수도권 일대까지 이렇게 좀 확산될 개연성이 높은 상황이고, 지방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하반기에 역시 물론 지방은 미분양이 아직 해소가 조금 덜 된 관계로 지역별 편차는 있습니다만 미분양이 거의 어, 없다시피 한 전라북도가 됐던 이런 지역들 위주로는 이미 상승세는 시작됐다고 보고, 지방은 상황에 따라서는 올해 하반기 늦으면 내년 상반기 정도에 어, 수도권을 따라서 약간의 반전이 나타날 수 있지 않겠나, 이렇게 좀 예상을 할 수 있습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이 키 맞추기, 강남이 시작을 하면 다른 곳으로 퍼져나가는 양상은 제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거래량이 받쳐줘야 가능한 거 아니냐?
네.
이런 질문을 많이 하세요. 그래서 지금은 거래량이 적은데 일부 거래만 있어서 이게 어 시장이 수요가 계속 유지될 수 있느냐, 뭐 이런 의문을 많이 제기하시는 것 같거든요.
네.
교수님께서 근데 하반기에 어쨌든 그게 경기도 대표 선수들까지도 출전할 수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해주신 거는 하반기에 거래량이 늘어날 거라고 보시는 건가요?
네. <laughs> 어, 말씀하신 대로 거래량이 늘어나면 가격이 상승, 상승할 확률, 일종의 이제 동반 확률은 제가 그동안의 경험치상 한 칠십 퍼센트 정도는 거래량이 늘면 가격은 늘어, 어, 올라가게 돼 있는 이런 현상입니다. 그래서 당연히 이제 거래량이 뒷받침되면 가격은 올라갈 확률은 당연히 이제 뭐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이 높은 거죠. 그렇지만 지금 같은 경우는 매물이 별로 또 없어요. 상대적으로. 매물이 별로 없기 때문에 그 매물이 한 건이 거래되면 그 한 건을 기준으로 매물이 없다 보니까 매도자가 가격을 또 그 후에 또 하나 올려놓는 이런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매물이 없는 상태에서는 거래량이 많지 않더라도 가격을 끌어올릴 수 있는 이런 여지가 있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전체적으로 이 공급 물량, 입주 물량이 부족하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그래서 매물도 별로 없고 거래량도 많지 않지만 그래도 이게 하나의 한 건이 거래되면서 가격을 일부 끌어올리는 이런 현상이 어, 나타난다. 물론 이게 정상적인 건 아닙니다. 그런데 어, 시장 자체의 그런 불균형이 심화됐을 때는 이런 현상이 나타날 수 있는 우려도 지금 있는 거죠.
음. 아, 그러니까 워낙에 이제 신축 품귀라는 것에 대한 우려가 크다 보니까 매물을 내놓는 분들, 내가 가령 신축을 갖고 있으면은 굳이 뭐 나 여기 좋은데 싸게 내놓을 필요 있어?
그렇습니다. 예. 예.
혹은 뭐 지금 팔 필요 있어? 이런 심리들이 있어서 지금 매물이 적은 거라는 말씀이신 거죠?
지금 이제 어차피 시장은 신축 아파트 위주 아니면 재건축 아파트 위주의 그런 가격 상승세를 보이거든요. 이것은 이제 삶의 질이 향상이 되고 하기 때문에 이 새 아파트에 거주하겠다는 수요가 청년층이든 뭐 고령층도 마찬가지로 여기에 이제 집중을 하게 돼 있고, 그 재건축 아파트 같은 경우는 어차피 예고돼 있는 미래의 신축이기 때문에 이 미래 가치를 선반영해서 지금 가격이 올라가고 있는 이런 중이어서 어, 다소 약간 지금은 어찌 보면 시장이 좀 왜곡돼 있기 있는 것 같기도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미 그동안 아주 제가 몇 년 전부터 계속 어, 이런 날이 올 거다라고 예고한 공급 부족이 되면서 가격이 자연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아, 이런 시점이 아, 계속 예고를 했습니다만 지금 이미 거기에 도착했다라고 보여집니다. 좀 안타까운 상황이죠. 예.
그럼 어쨌든 만약에 지금 상황에서 추격 매수를 할 거면 웬만하면 신축이나 아니면 재건축을 하지, 약간 애매한 십오 년, 이십 년 이런 거를 매수하는 거는 조금 약간 위험할 수도 있다. 거래량이 부족하기 때문에.
일단 가격을 선도하는 거는 신축이든 재건축 아파트 위주로 지금은 이제 선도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십오 년, 이십 년 된 이런 아파트들은 이제 물론 리모델링은 뭐 십오 년 이상이면 가능하겠으나 그거는 전체적인 리모델링은 통상 한 삼십 년 정도 돼야 시작이 되기 때문에 개별적으로 십오 년, 이십 년 되면 내부 인테리어 수리를 통해서 입주를 하는 이런 실수요자 위주의 수요도 이제 공급이 부족하게 되면 좀 나타날 수 있는 개연성은 다분히 있다라고 좀 보여져요. 마포를 중심으로 한 뭐 이런 지역들 상황이라든가 이런 걸 고려하면 그런 지역들까지도 좀 확대할 수 있지 않겠나 이렇게 좀 예상해 봅니다.
저도 사실 요즘에 이 그 유명한 리모델링 업체들이 오프라인 매장을 많이 내더라고요. 어, 자기네들 이제 쇼룸 같은 거.
네.
근데 그런 거 내는데 보면 약간 그런 데였어요. 뭐 예를 들면 잠실 엘스 같은 경우.
네.
거기가 뭐 이천 년대 중후반이죠?
이천육,
육 년, 칠 년, 팔 년 뭐 요, 요쯤이죠?
육, 칠 년, 팔 년 요때 입주한 거죠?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런 데를 딱 노려가지고 그런 데 들어가서 자, 리모델링 한번 해보시는 거 어때요?
예.
약간 이런 식으로 공략을 하더라고요.
예, 십오 년에서 이십 년 정도 되면 이제 그 주기가 돌아오기 때문에 이런 집들은 워낙 지금 인테리어 기술도 발달되고 자재도 좋기 때문에 거의 뭐 신축 수준으로 그렇게 만들어 놓습니다. 그런 차원에서는 오히려 좀 상대적으로 약간 뭐 저렴하게 가면서 인테리어 비용을 투자해서 삶의 질을 개선시킬 수 있는 이런 수요들도 앞으로는 이제 좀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봅니다.
음, 그것도 하나의 선택지가 될 수 있다.
예, 예.
아, 그렇군요. 요즘 최근 시장에 대해서는 어쨌든 이렇게 좀 진단을 해봤는데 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거, 대선 이후에 부동산 시장, 집값 어떻게 될까?
네.
요건데 교수님 어떻게 보시나요?
대선과 상관없이 하반기에는 저는 이제 중요한 변수가 이제 앞서 언급을 했듯이 공급이 부족하고 여기에 따른 이제 대출금리가 인하되는 이런 상황에서 유동성 유입은 하반기로 갈수록 더 나타날 가능성이 크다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주택가격은 하반기 갈수록 떨어지지 않는 이런 변수의 조합이 될 거다 그리고 우려가 됩니다. 여기에 이제 공급은 물리적으로 단시간 내 확충이 안 되기 때문에 나타나는 그런 불균형 문제가 가세하고, 자, 우리가 이제 대선이라는 것은 어찌됐건 새 정부가 들어오기 때문에 새로운 정책의 틀 안에서 시장이 움직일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지금 이제 대선 주자들이 부동산을 규제하겠다고 선언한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음, 잘 안 보여요.
어, 네, 어찌됐건 그렇다고 부동산을 엄청나게 뭐 부양하겠다는 수요도 없습니다.
네.
왜냐하면 자칫하다가 이거를 가격 상승을 부추길 수 있는 우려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 자, 대선 이후에도 이런 정책에서 크게 변화는 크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좀 예상을 해볼 수가 있기 때문에 대선 이후라고 해서 시장이 그렇게 뭐 요동치거나 다른 방향으로 갈 확률은 크지 않다. 현 시점에서의 그런 어느 정도 연장선상에서 진행이 되고 거기에 따른 뭐 일부 정책을 개선하는 정도는 어, 다소간 영향을 좀 미칠 수 있지 않겠나 이 생각은 듭니다.
음, 결국에는 이제 후보들 간에 부동산을 확 바꾸겠다라는 얘기도 많이 없으니까 대선에 따른 영향은 거의 뭐 없을 것으로 보이고, 지금 시, 예.
거의 크지 않을 것으로 봅니다. 현재 상황에서 기존의 시장에 영향을 미치던 변수들 간의 그런 조합에 따라서 시장은 좀 움직일 것으로 예상이 들고, 정책적인 변수가 그렇게 크게 영향을 미치지는 않을 것으로 본다는 거죠.
음, 그러면 그 바탕에서는 어쨌든 하반기에는 상승이 좀 예상이 된다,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올해 시장 전망을 제가 이미 전약 후강이라는 패턴으로 전망을 해놨는데 그 흐름은 크게 영향을 미치지는 않을 것 같고, 다만 이제 우려되는 게 경제 침체라는 변수가 있어요. 우리나라 경제가 침체한다. 근데 사실 따지고 보면 지금 뭐 새롭게 침체가 엄청나게 깊은 이런 상황이라기보다는 이미 우리는 이, 삼 년간 침체 상황이었기 때문에 <laughs> 여기서 더 침체를 조금 더 할 수는 있겠지만 이게 경제 공황 수준으로 가지 않을 거라면 그렇게까지 큰 영향은 또 크지 않을 거다, 이렇게 좀 볼 수도 있습니다.
음, 하긴 어쨌든 장기 저성장 국면을 이미 돌입했다라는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고, 근데 그 와중에도 작년에도 올랐고 또 올랐던 시기들이 있으니까 사실 뭐 그런 예측이 어느 정도 타당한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우리 삶에서 집은 필수 조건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집을 찾는 일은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다가오는 대선 이후 새로 출범할 정부가 펼치게 될 주거정책은 그래서 중요합니다. 매일경제신문이 국내 최고의 주거복지 싱크탱크인 한국주거복지포럼과 함께 새 정부에 꼭 필요한 주거정책을 제안합니다. 이를 위해 최고의 전문가들과 대토론회 이공삼공 주거복지 갈 길을 묻다를 개최합니다. 토론회의 성과는 새 정부에 직접 전달됩니다. 목소리를 더해줄 관심 있는 분들의 많은 참여를 바랍니다.